자, 새로운 단원인 역학적 에너지로 넘어가도록 하죠. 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이제 일인데, 이 일이라고 하는 개념도 과학에서 말하는 일이라는 개념과 일상생활에서 말하는 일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다릅니다. 그래서 기존에 너희들이 알고 있는 일이라고 하는 어, 단어의 정의, 이것들을 어, 좀 깔끔하게 지워버리고 물리에서 말하는 일이라고 하는 건 무엇인지 그 물리에서 정의하는 일이라는 개념을 외우는데 좀 집중을 해야 되겠죠. 과학에서 말하는 일이라는 개념은 아주 명확합니다. 그리고 의미를 넓게 쓰지 않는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런 일상생활에 이런 말을 하죠. 아, 내일 큰일이 있는데 걱정이야. 그 일은 물리에서 말하는 일하고 의미가 같을까 다를까?
달라요.
다르죠. 선생님 잠깐 볼일 좀 보고 오겠습니다. 이것도 물리에서 말하는 일하고 의미가 다르단 말이야. 물리에서 일이라는 의미를 일상생활에서는 매우 폭넓게 사용하고 있지만 물리에서 말하는 일이라고 하는 거, 이 일이라고 하는 개념은 아주 명확하다. 뭐냐면 힘을 가해서 힘의 방향으로 이동이 있었을 때 그 이동 거리를 곱해주면 이걸 일이라고 한다라는 거야. 힘을 가해서 힘의 방향으로 이동한 거리, 여기다 수식어를 붙여주면 이동거리, 그냥 이동거리가 아니라 힘의 방향으로 이동거리, 힘의 어
선생님, 이 힘을 가한 물체가 엄청 그 거의 질량이 없다시피 할 정도로 가벼우면 일 그것 그것도 일에 포함돼요?
음, 그거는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힘을 가하는데 힘을 가해서 물체를 이동시키잖아요. 근데 이게 가벼운 뭐 이런 작은 펜이냐 아니면 엄청나게 커다란 뭐 물건이냐, 그거에 그 질량이 무엇이냐에 상관이 없습니다. 질량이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이 질량, 이게 움직이는 속도가 달라질 수 있겠지. 근데 그거와 상관없이 무조건 명확히 이렇게 하면 돼. 질량하고 관계없이 그냥 힘 곱하기 이동거리가 돼. 가해진 힘 곱하기 이동거리가 무조건 일이 됩니다. 물체가 얼마나 힘을 가해서 변화가 많이 생겼냐, 속도가 많이 생겼냐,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없다 라는 거야. 힘 곱하기 이동거리로서 일을 정의한다. 어, 이걸 간단히 기호로 표현하면 일은 영어로 뭐라고 합니까? 일을 영어로 one이라고 하지 않고 워크라고 하죠. <laughs> 그래서 W로 표현하고, 힘은 포스라고 하죠. 이동거리는 S라고 해서 더블유에프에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야. 어, 일을 하지 않는 경우를 너희들 중학교 교육과정 하면서 배웠을 거야. 그죠?
네.
W가 영인 경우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F가 영인 경우 힘을 가해주지 않는데 지 혼자 움직여. 마찰이 없는 면에서 지 혼자 쫙 움직이는 거. 이때도 한 일이 영입니다.
어, S가 영인 경우 힘을 가해주는데 엄청나게 센 힘을 가해주는데 움직이지 않아. 선생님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벽을 밀고 있어. 일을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
하나
그런데 이런 경우, 세 번째 경우가 좀 어, 제일 주의를 해줘야 되죠. 힘도 가하고 이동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선생님이 가방을 드는 힘, 가방을 드는 힘을 가해주고 있고 그 가방을 들고 선생님이 수평으로 걸어가. 그때 일을 한 것 같잖아. 그런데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야. 가방을 드는 힘은 위쪽 방향이고 물체 이동 방향은 수평 방향이니까 이 두 개가 서로 수직이 되면 힘의 방향으로 이동거리는 제로잖아요. 힘은 이쪽 방향이니까. 그때도 한 일이 영입니다. 그래서 일을 하지 않는 세 가지 경우 알고 있어야 되겠고, 자, 일의 단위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 일의 단위는 정의에서부터 생각해 주면 됩니다. 십 뉴턴의 힘을 가해서 십 미터만큼 이동시켰다고 해봐. 그때 한 일은 얼마라고 하면 되냐? 숫자끼리 곱합니다. 얼마가 되죠? 백이 되죠.
백 줄.
백. 단위끼리 곱합니다. 뉴턴. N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뉴턴 곱하기 미터. 어, 얼마 일을 했습니까? 백 뉴턴 미터 일을 했다라고 하면 돼. 백 뉴턴 미터. 백 뉴턴 미터. 너무 길잖아. 그래서 요거를 하나의 단위로 또 만들었습니다. 백 뉴턴 미터도 맞습니다. 백 뉴턴 미터 맞는데 하나의 단위로 만들었다. 과학자 이름을 따서 물론 만들었겠죠? 줄이라는 과학자 이름을 따서 이렇게 쓰고 뭐라고 읽는다? 줄이라고 씁니다. 백 줄. 백 줄이다.
줄여서 줄이다.
이렇게 어, 표현해 준다. 그래서 일의 단위는 줄이라는 단위를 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걸 그래프로 표현했을 때 과학에서 그래프가 나오면 무조건 면적 아니면 기울기라고 했죠. 힘을 가해서 어떤 물체만큼 이동시켰다. 그때 일정한 힘을 가해서 일정한 거리를 이동시켰다고 해보자. 십 뉴턴의 힘을 가해서 십 미터만큼 이동시켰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한 일이 얼마가 된다고 했어? 백 줄이 된다고 했죠. 그거는 이 그래프가 그래프의 면적이 의미하는 값이 되겠죠. 그래서 힘, 거리 그래프에서 그래프 아래 넓이가 한 일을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선생님, 힘을 일정하게 가해주지 않고 힘이 변하면 어떻게 됩니까? 힘이 처음에는 힘을 많이 가해줬다가 힘을 좀 적게 들이고 또 다시 좀 더 많이 가해줬다 뭐 이렇게 해줬다고 해봅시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 아래 면적이 한 일을 나타낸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일의
선생님, 그럼 저 곡선일 때 면적을 어떻게 구하나요?
아, 그건 이제 적분이라는 <laughs> 방법을 씁니다.
네?
곡, 적분, 적분이라는 방법을 쓰는데, 실제 우리가 푸는 문제에서는 이 면적을 구하시오 이런 거 안 나오죠. 면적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만 나오죠.
거리 힘일 때 뭐 이렇게 요런 식의 면적들만 나옵니다. 이렇게 힘을 거리에 따라서 힘을 이렇게 가져줬을 때 그동안 가, 해준 일은 얼마냐? 이 면적 다 더해주면 되거든. 이렇게 면적을 구할 수 있는 경우만 나오지, 이 곡선의 면적을 구하는 건 너희들 나중에 수학에서 적분을 배워야 구할 수 있다. 이게 이렇게 곡선일 때도 왜 한 일이 똑같이 넓이가 한 일이 되냐? 이 짧은 구간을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만들면 이 짧은 구간에서는 일정한 힘이 가해졌다 볼 수 있잖아요. 이만큼 크기로. 그래서 이렇게 작게 쪼개서 어, 이 구간에서 면적을 구하면 그게 한 일이 되고, 그걸 다 더해보면 결국은 면적이 똑같, 똑같고, 이 시간 간격을 무한히 작게 잡으면 결국은 이 직사각형의 모습이 곡선하고 똑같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적분의 원리죠. 음. 자, 어, 일의 부호가 있는데 마이너스 일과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어, 일과 에너지의 관계가 이제 바로 여기서 이어지는데, 에너지를 한번 정의를 해볼까요? 에너지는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 나오긴 하는데, 에너지를 먼저 정의해보죠. 자, 에너지. 에너지는 어떻게 정의되냐? 일은 힘 곱하기 공으로 정의된다고 했잖아요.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이렇게 정의가 됩니다. 에너지가 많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많다라는 거예요. 백 줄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백 줄만큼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이걸 어떻게 너희들한테 이해를 했으면 하냐. 일이라는 개념과 에너지라는 개념이 잘 구별 안 간단 말이야. 단위는 똑같이 줄입니다. 일도 단위가 줄이고 에너지도 단위가 줄이야. 단위도 같고. 그런데 뭔가 이 두 개가 어떻게 구별할 거냐? 어, 이런 식으로 구별하면 편리합니다. 일을 돈으로 비유하고, 일이 돈이다. 에너지가 재산이다. 어? 선생님, 돈이나 재산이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돈을 갖고 있는 것만큼 재산이 많은 거지요. 하지만 의미가 약간 차이가 있잖아요. 마찬가지야. 일과 에너지도 거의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상당히 유사한데 의미가 차이가 있죠. 자, 돈과 재산, 너희들이 익히 잘 알고 있는 돈과 재산의 개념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선생님이 우진이한테 천 원을 줘. 천 원을 줍니다. 그러면 우진이는 재산이 어떻게 됩니까?
천 원 늘어나는
어, 돈을 받은 만큼 재산이 늘어나죠. 돈을 준 사람은 재산이 돈을 준 만큼 재산이 감소하겠지. 이거 이제 일로 보면 선생님이 우진이를 십 뉴턴의 힘을 가해서 십 미터만큼 쫙 이동시킵니다. 그러면 백 줄의 일을 한 거잖아요. 일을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일을 받은 물체 또는 사람은 그만큼 에너지가 증가하는 거야.
에너지가
일을 한 사람은 에너지가 감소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일과 에너지를 돈과 재산으로 비유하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건 이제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우진이한테, 우진이한테 돈을 주고 싶은데 꼭 받아가, 알았지? 만, 어, 마이너스 만 원을 이따가 꼭 집에 가기 전에 받아가세요.
응.
어때? 콜?
돈 내다 주면 안 돼.
어, 돈을 주는데 마이너스 돈을 줄 수도 있죠. 그 말은 무슨 말이야?
그만큼 가져간다.
재산을 감소시켰다는 얘기지. 그지? 마이너스 돈을 받으면 재산이 감소하게 된단 말이야. 내가 인태한테 어, 바, 갚아야 될 부채를 만 원이란 부채를 그냥 떠넘겨 버리면 마이너스 부채라는 어떤 표시를 갖다 이렇게 줄 수도 있겠죠. 네가 부채 갚아라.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돈을 주는 거지. 어, 그런 것처럼 마이너스 돈을 주면 재산이, 마이너스 돈을 받으면 재산이 감소한다는 얘기야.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도 마이너스 일을 할 수 있어. 어떤 물체에 마이너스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마이너스 일을 하게 되냐? 가한 힘의 방향과 물체 이동 방향이 어떻게 되면?
반대.
반대가 돼. 어, 정반대가 되면 마이너스 일을 하게 됩니다.
말이 안 되네.
말이 왜 안 됩니까? <laughs> 자,
힘을 일로 준데 이게 왜 이쪽으로 움직여?
그럴 수가 있죠. 그럴 때가 있습니다. 어, 어떤 물체가 나를 향해 다가옵니다. 자동차가, 자동차가, 어, 그냥 누가 굴, 자동차 굴러온다고 해봅시다. 자동차가 언덕에서 쭉 내려와가지고 평지에서 나를 향해 딱 굴러옵니다. 근데 이 내가 자동차를 멈추기 위해서 앞부분에서 이렇게 힘을 가한단 말이야. 그럼 자동차가 속력이 점점 어떻게 되겠어?
그래서
느려지겠지. 내가 이쪽으로 힘을 가한다고 해서 바로 그 방향으로, 힘의 방향으로 자동차가 가는 게 아니죠. 우선 어떻게 됩니까? 느려지죠. 내가 힘은 이쪽으로 가고 있지만 자동차는 이렇게 힘의 반대만 움직인단 말이야. 즉, 이 힘이 자동차의 속력을 어떻게 시켰습니까?
감.
감소시켰죠.
네.
마이너스 일을 해주니까 마이너스 일을 받은 놈은 에너지가 감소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음.
음. 그래서 힘의 방향과 이동 방향이 서로 반대면 마이너스 일을 하게 된다 하는 겁니다. 힘의 방향과 운동 방향이 같으면 플러스 일을 하게 되고. 자, 그래서 일은 어, 명확합니다. 그냥 힘 곱하기 거리야, 무조건. 물체가 뭐 빠르게 속도가 빨라지냐 느려지냐 뭐 가속도가 얼마냐 그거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냥 힘 곱하기 거리 해주면 돼. 자, 그래서 일을 구하라고 할 때는 여러 가지의 일이 구해질 수 있습니다. 책에는 아직 안 나왔는데 이걸 미리 설명해 보면, 자, 하나의 상황을 선생님이 줄 테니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 칠판이 왜 이렇게 안 지워지니? <laughs> 너무 안 지워지는데? 이거 화학 내용이 다, 다 비친데 이거.
이상하다. 화학 선생님 되게 잘 지우셨던 것 같은데.
그래? 내가 힘이 부족한가? <laughs>
네. 유진아, 이 칠판이 왜 이렇게 윤기가 나지? 우리 반처럼 그렇게
자, 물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반처럼 스폰서.
물체가 이렇게 있고, 물체에 이쪽 방향 비스듬하게 십 뉴턴을 가졌다고 해보자. 물체 질량은 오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중력가속도 G는 십 미터 per sec 제곱입니다. 마찰력은, 마찰력은, 어, 이 뉴턴입니다. 그리고 이 각도가 삼십 도입니다. 그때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이렇게 힘을 작용해서 잡아당겨주면 중력이 오십 뉴턴 있겠죠? 중력 오십 뉴턴 있을 테고, 마찰력이 또 있다고 했잖아. 마찰 이쪽 방향으로 이 뉴턴 있겠죠? 그 다음에 수직항력도 물론 있겠죠? 이렇게 총 실제 작용하는 힘은 이렇게 네 가지 힘이란 말이야. 네 가지 힘이 있고, 우선 이 중력을 분해해 주면, 아니, 사람이 잡아당기는 이 십 뉴턴을 두 개로 분해해 주면 어떻게 분해할 수 있죠?
위 하나, 앞으로 하나.
위하고.
어, 그렇지. 위쪽으로 하나, 오른쪽으로 하나. 위쪽으로 오 뉴턴이 됩니다. 이걸 분해하면 오 뉴턴, 수평 방향으로 오 루트 삼 뉴턴이 됩니다. 아직 이거 잘 모르겠죠? 분해하는 거. 삼십 도라고 하는 특수 삼각형.
삼십, 이 대 루트 삼.
길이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잖아. 이에 해당하는 게 십이니까 일에 해당하는 게 오, 루트 삼에 해당하는 게 오 루트 삼 이렇게 되거든. 자, 어, 이렇게 힘이 작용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일을 물어볼 때 여러 가지 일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어, 사람이 잡아당기는 힘이 한 일. 근데 사람이 잡아당긴 힘을 두 개로 분해할 수 있죠.
네.
네.
아, 이렇게 잡아당겨서 오른쪽 방향으로 십 미터만큼 이동했다고 해보자. 십 미터만큼 이동했어. 그때 일을 구하라고 할 때 여러 가지 일을 물어볼 수 있다는 거야. 사람이 잡아당기는 힘이 한 일. 요 힘은 일을 하지 않고 요 힘이 일을 하죠. 오십 루트 삼 줄만큼 일을 하네. 즉 사람이 한 일은 플러스 오십 루트 삼 줄 이렇게 주면 됩니다. 중력도 작용하고 있죠. 중력이 한 일. 이 과정에서 중력이 한 일 얼마라고 하면 되죠?
영.
영이라고 하면 되죠. 그죠? 중력이 한 일은 영 줄이 됩니다. 수직항력 N은 얼마냐? 수직항력 N은 얼마죠?
오십 아니,
오십 뉴턴.
얼마?
오십 뉴턴.
오십 뉴턴.
오십 뉴턴인가요?
아니죠. 아니, 오십오 뉴턴.
영,
오십오 뉴턴인가요?
오십 뉴턴.
아니죠. 자, 영 뉴턴인가요?
영,
이 물체는 총 네 개의 실제힘을 받고 있다고 했단 말이야. 이 물체는 사람이 당기는 힘, 수직항력, 바닥에 떠받침이 있을 거 아니야? 지구가 당기는 힘 오십 뉴턴, 그 다음에 마찰력 이 뉴턴, 이렇게 총 네 개의 힘을 받고 있는데, 이렇게 놓고 백날 쳐다봐도 우리가 문제를 못 푸니까 바로 어떻게 하냐? 이 힘을 갖다가 사람이 당기는 힘을 요거 대신에 두 개로 나눠 생각하는 거야. 요쪽 방향에 몇 뉴턴? 오 뉴턴과 요쪽 방향에 오 루트 삼 뉴턴으로 나눠서 생각해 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 알짜힘이 얼마인지 구할 수 있어. 자, Y축 방향으로, 즉 수직 방향으로 알짜힘이 얼마일까요? 이놈이 쭉 수평방 움직일 때.
수직 뉴턴.
위쪽으로 오.
수직 방향 위쪽으로 오 뉴턴 있습니까? 그러면 위쪽으로 가속 운동해야죠. F는 엠에이식에 의해서 알짜힘이 존재하면 가속도가 있으니까 위로 속도 좀 빨라져야 되는데 위로 움직입니까? 안 움직입니까?
아니,
안 움직이죠. 그럼 위쪽 방향 알짜힘이 제로라는 거야. 수직 방향 알짜힘이 제로라는 거야. 그럼 수직항력이 얼마라는 거야?
사십오 뉴턴.
사십오 뉴턴.
그렇지, 사십오 뉴턴이라는 거야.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뭔가 힘을 작용해서 약간 위로 들어올리면 바닥면이 떠받치는 힘은 어떻게 될 것 같아? 더 줄어들어야 될 것 같지.
줄어들어요.
어, 선생님이 이렇게 있는데 누군가 머리끄댕이를 잡아 당겨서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당기면 바닥면이 나를 떠받던 힘이 더 줄어들 거 아니야.
네.
그쵸? 그래서 수직항력은 사십오가 됩니다. 그 다음에 수평 방향으로는 알짜힘이 있죠. 이 뉴턴과 오 루트 삼인데 수평 방향의 알짜힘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오 루트 삼 마이너스 이.
오 루트 삼 마이너스 이 뉴턴.
이만큼이 알짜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이만큼이 알짜힘입니다. 이렇게 알짜힘 구하는 건데, 문제에서 알짜, 그러니까 이 문제, 이 물체의 알짜힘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거 하나밖에 없어. 그런데 여기에서 구하라고 하는 일의 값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 사람이 한 일, 오 루트 삼 곱하기 십, 중력이 한 일, 영, 수직항력이 한 일, 영, <coughs> 마찰력이 한 일 얼마일까요?
이 뉴턴?
<coughs> 마찰력이 한 일.
이십 뉴턴. 아니, 이십 줄.
아직 정답이 안 나왔습니다.
아, 일이구나.
이십.
마이너스 이십 줄 하면 되죠.
아,
왜냐하면 마찰력의 방향과 물체 이동 방향이 정반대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 줄이 마찰력이 한 일이다. 사람이 한 일이 오십 루트 삼 줄이었죠.
네.
마찰력이 한 일이 마이너스 이십 줄이죠.
네.
알짜 힘이 한 일 얼마입니까? 알짜 힘 곱하기 이동거리 십 하면 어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이거네. 그죠? 그래서 일을 물어볼 때는 일의 값이 얼마냐라고 물어볼 때는 어떤 힘이 일을 하냐에 따라서 다양한 값들이 나올 수 있다.
수직항력이,
수직항력이 한 일?
네, 아니, 그, 그
영.
수직항력이 얼마냐고?
사십오 뉴턴이 어떻게 나와요?
어, 수직항력이라고 하는 힘의 정의를 먼저 생각해 봐야 되겠죠.
네,
수직항력이라고 하는 건 무엇을 수직항력이라고 하냐? 자, 수직항력의 정의 어떻게 됩니까? 수직항력의 정의.
어, 중력의 반대.
중력의 반대? 그렇습니까?
수축 상황에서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두 가지 상황. 저 벽에다가, 벽에다가 물체를 놓고 물체가 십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중력은 백 뉴턴 있겠죠? 사람이 손으로 어, 눌러줍니다. 몇 뉴턴 눌러주냐? 어, 오십 뉴턴으로 눌러준다고 해봅시다. 이 상황에서 수직항력은 얼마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천장에다가 물체를 놓고 마찬가지로 물체의 질량은 십 킬로그램, 즉 중력이 백 뉴턴을 해봅시다. 사람이 손으로 눌러줍니다. 얼마로 눌러주냐? 이백 뉴턴으로 눌러준다고 해보자. 이때 수직항력은 얼마냐? 아니, 삼백 뉴턴입니까? 삼백 뉴턴으로 눌러준다고 해보자. 이 각각에서 수직항력이 얼마인지를 너희들 수직항력에 대한 정의를 정확하게 알면 이 답들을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자, 수직항력의 정의가 뭡니까? 중력의 반대 방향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수직항력의 정의는 접촉면에서 접촉면에 수직하게 떠받드는 힘. 이걸 수직항력이라고 합니다. 자, 빗면에 어떤 물체를 올려놨어. 수직항력 어떻게 작용하죠? 빗면이라고 하는 접촉면에 대해서 수직하게 이렇게 작용하죠. 이런 것들을 수직항력이라고 해. 자, 그러면 여기에서 수직항력이 얼마일까요? 사람이 벽을 오십으로 누르는데 요놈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벽이 똑같은 크기로 오십으로 눌러주, 어, 떠받들어 주니까 이 접촉면이 떠받드는 힘이 오십이 되니까 수평 방향으로 이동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여기 수직항력이 오십이 되는 거야. 여기서는 수직항력이 얼마 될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십 킬로그램의 물체의 중력은 백 뉴턴입니다. 요 물체의 중력은 백 뉴턴인데 이걸 가지고 지금 현재 어, 주어진 상황에서 이 물체에 작용하는 수직항력은 얼마가 되는가? 한번 구해보세요.
이천
삼백 뉴턴?
이백 뉴턴이 되죠. 이백 뉴턴. 자, 물체에 표시를 해보는 겁니다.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다 표시해보는 거야. 자, 물체가 있습니다. 지구상에 있으니까 당연히 중력 존재하겠네요. 중력 얼마 있습니까?
백 뉴턴.
백 뉴턴 per
백 뉴턴 있죠.
네.
지구가 잡아당기는 힘 백 뉴턴. 사람이 손으로 눌러주고 위로 힘을 가하고 있단 말이야. 얼마 가고 있어? 삼백 가고 있죠?
삼백 뉴턴.
네.
사람이 물체를 떠받들어 주니까 작용점 물체 두고 삼백 이렇게 있어. 만약에 요거 두 개만 있으면 위로 가서 운동할 거 아니야.
네.
그런데 지금 이놈이 가만히 정지했단 말이야. 정지했다는 얘기는 누군가로부터 아래쪽 방향으로 이백 뉴턴을 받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누가 이걸 가해주고 있습니까?
벽.
천장.
어, 천장이라고 하는 이 접촉면이 이 물체를 아래로 이백으로 가해주고 있는 거잖아.
네.
그래서 수직항력은 무조건 위쪽 방향이 되는 게 아니야. 접촉면에 대해서 수직하게 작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수직항력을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직항력이 사십오가 되는 이유도 설명할 수 있어. 중력이 오십 있는데 사람이 이렇게 힘을 가해짐으로 인해서 위로 당겨주는 힘이 오 뉴턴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바닥면이 당겨, 떠받들어줘야 되는 힘은 사십오면 된다는 얘기지.
네. 아,
그래서 수직항력은 사십오다. 이해됐죠?
네.
자, 어, 일의 크기가 변할 때도 힘, 거리 그래프에서 넓이가 한 일이다. 그 다음에 운동 에너지 구십이 페이지로 넘어가 봅시다. 구십이 페이지. 에너지. 에너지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한다. 단위도 줄로 똑같다. 그때 이제 운동 에너지부터 먼저 나왔는데, 운동하는 물체가 갖고 있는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라고 해줍니다. 자, 운동 에너지 유도하는 것까지 하고 쉬었다 해볼까요? 마찰이 전혀 없는 면에 질량 M인 물체를 이렇게 딱 놔뒀다고 해봅시다. 그리고 이 물체의 수평 방향으로 힘 F를 지속적으로 가해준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물체가 쫙 이동하겠죠. 마찰이 전혀 없는 면이니까 이렇게 이동할 겁니다. 처음에 정지했었습니다. 처음 속도가 영입니다. 나중에는 어떤 속도 V를 갖겠죠. 점점 속도가 빨라져서. 이 물체는 무슨 운동합니까? 마찰이 전혀 없는 면에 일정한 크기 힘 F를 작용해줬을 때 이 물체는 무슨 운동할까?
음,
등가속도요?
등가속도 운동하겠죠. 그 가속도의 크기는 얼마가 됩니까? 여기 주어진 문자로 표현해보면
F, M분의 F.
M분의 F가 되죠. F는 엠에이잖아요. F는 엠에이인데 사람이 가해준 힘이 알짜임이야. 그리고 질량이 M이야. 가속도는 그러니까 M분의 F가 되겠죠.
네.
M분의 F라는 가속도를 갖는 등가속도 운동합니다. 처음 속도는 제로고 나중 속도는 V라고 했어. 자, 그러면 어, 이 과정에서 이놈은 처음에 움직이지 않고 있었으니까 운동에 의한 에너지는 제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속도가 제로니까. 근데 이놈은 속도 V를 갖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뭔가 운동에 대한 에너지를 갖게 됐다 볼 수 있는데, 에너지가 없었다가 에너지가 생겼는데 그 에너지는 사람이 해준 거잖아요.
네.
네.
사람이 일을 해준 만큼 여기서 에너지로 저장됐겠네.
네.
그럼 여기에서 에너지, 이놈이 갖고 있는 에너지는 사, 이 과정에서 사람이 해준 일만큼이라고 할 수 있겠다. 그죠?
네.
사람이 해준 일은 힘 곱하기 거리 S가 되네요. 힘 곱하기 거리. 이게 여기에서 갖게 되는 에너지가 된단 말이야. 그럼 힘 곱하기 S를 달리 한번 표현해보자는 거야. 자, 이 과정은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등가속도 운동 방정식을 만족하겠네요. 자, 등가속도 운동 방정식 세 번째 거 뭐가 있었는지 한번. 등가속도 운동 방정식 세 가지 있었죠. 불러볼까요? 기억나는 사람? 등가속도 운동 방정식. 어, 보세요. 보고 얘기해보세요. 등가속도 운동 방정식.
S는 브이 제로 T.
S는 브이 제로 티 플러스 이분의 일 에이티.
그건 첫 번째 거고, 두 번째 건가? 두 번째 거고, 세 번째 거.
이게 두 번.
이에이에스는 V제곱
어.
이에이에스는 브이 제곱 마이너스 브이 제로 제곱.
마이너스 브이 제로 제곱.
이에이에스는 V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의 제곱식이라는 식이 있잖아요.
네.
네.
이 과정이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이 과정에도 당연히 이 식이 만족될 거야. 자, 이 이건 숫자고 A라고 하는 건 이 과정에서 가속도는 M분의 F가 되겠네. 그 다음 이동거리 S는 나중 속도의 제곱, 처음 속도는 제로 이렇게 되겠네요.
네.
정지했었으니까. 그러면 에프에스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이쪽으로 옮겨보면 어떻게 됩니까? 이, 일, 엠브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
이분의 엠브이 제곱.
즉 에프에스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질량과 나중 속도로 이용해서 표현해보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표현할 수 있다. 이거를 운동 에너지라고 해줍니다. 운동 에너지, kinetic 에너지라고 해서 이케이 이렇게 써주죠.
이게 운동에너지 식이야. 너희들 중학교 때 운동에너지 어떻게 됐습니까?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외웠잖아요. 중등과정 할 때, 그죠?
네.
네.
그런데 이걸 따져보면 이렇게 유도할 수 있다. 일과 에너지 관계를 가지고 이렇게 유도해낼 수 있다. 정리를 해보세요. 지금 어디까지 설명했냐? 칠십이 페이지까지 설명했습니다.